맨 처음 도마에 관심을 갖게 된 건 변기 세균만큼 더럽다는 기사. 두 번째는 도마에 플라스틱을 먹고 있다는 기사. 그러다 알게 된 칠몽도마. 공동구매로는 오복하우스에서 단독으로 처음 소개드리며 매 회차 빠른 품절 탓에 이번 공동구매는 어떻게든 빠른 품절을 막기 위해 도마를 모으고 모아 최대 수량으로 진행합니다. 도마는 제일 날카로운 도구인 칼을 사용하다 보니 어떠한 소재일지라도 도마의 소재를 조금씩 먹을 수밖에 없는 주방용품인지라 제일 중요한 건 메인 소재를 체크하는 일이었어요. 첫째, 먹을 수 있는 소재일 것.
칠몽은 메이플과 자작나무로 만들어진 도마로 메이플의 수액, 자작나무 또한 자일리톨을 추출하는 나무로 먹어도 될 만큼 안전한 제품이고 무독성입니다.
둘째, 오칠을 한 그릇에 둔 음식은 며칠 동안 상하지 않았더라는 고문헌도 있을 만큼 오칠로 얻을 수 있는 장점이 정말 많은데요. 칠몽 도마는 3개의 성적서, 용출시험 성적서 10개를 가진 도마로 특별한 소독 과정 없이도 세균 번식 걱정 없이 도마 본연의 힘으로 자체 항균력 99.9%입니다.
셋째,
특허받은 이 부분 정말 꼭 자랑하고 싶은데요. 곰팡이 피기 쉬운 측면과 도마의 모서리 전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숯처럼 변화시키는 탄화 작업으로 항곰팡이와 항균력을 높였고 그 위에 오칠을 다시 하였기에 부식의 위험을 현저하게 떨어뜨렸습니다. 또한 옷 도료의 특성상 나무 깊숙이 스며든 옷은 도마의 자연 방수를 도와주고 있고
항균, 세균 번식 억제, 습기에 강해 곰팡이가 생기지 않아 관리가 쉬운 큰 장점이 있다면 색상이 진해 칼자국이 쉽게 보이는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표면이 닳아 나무가 보여도 옷의 성분이 깊숙이 침투해 항균 작용이 그대로 유지되기 때문에 계속 사용하셔도 무관합니다. 다만 패인 부분이 보기 싫으실 경우에는 칠몽 본사에 접수한 후 택배로 보내시면 다시 다듬고 오칠의 새 것으로 만들어 보내주세요. 거기에 200도까지 견디는 내열성을 갖고 있기에
뜨거운 물, 뜨거운 음식이 닿아도 안심입니다.
수백 번에 달하는 접칠, 사포질, 오칠, 그리고 건조 총 6회 동안 반복적으로 작업해서 완성되는 장인의 도마, 6만 시간의 혼이 담긴 예술작품이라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아요. 칠몽밖에 없는 디자인과 칠몽만의 특허받은 제작 과정으로 주방에서 가장 우려되는 세균 감염의 염려에서 벗어날 수 있고 언제든 언제까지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도마 오복하우스에서 자신있게 소개해드릴게요.